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이 시대 안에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렵고 괴롭고 아픈 일들이 참 많지만 광야의 만나처럼 매일매일 우리에게 힘주시고 때마다 인도하시는 주의 손길을 의지하며 감사하고 기대하고 또 의지하게 됨을 고백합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이 세상은 험하고 나보다 훨씬 더 크고 강하게 다가오지만 그에 비해 나는 너무나 약하고 초라한 존재임에도 주님 의지하고 주의 능력 힘입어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상처를 주고받으며 또 시대와 세대마다 갈등하고 다투기도 하며 하나 되지 못한 모습도 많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늘 어루만져 주시고 견고하게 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특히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나지 못하고 그저 치유자로만, 위로자로만 만난 사람이 있다면 이젠 더 나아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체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원하오니 내가 죄인이라는 것, 내가 스스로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그리스도가 되어 십자가 은혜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놀라운 신앙 고백을 매일매일 내뱉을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지정의로 주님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를 부르시고 직분을 주어 감당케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훈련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시면서 우리로 함께 성화의 길 걸어가게 하셨사오니 죄인에서 의인이 되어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과 천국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을 갖게 하시고 신앙 발달과 성장에 있어서 본질적 점검을 해 나갈 수 있는 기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리더십들을 세워 주셨사오니 사람들을 챙기고 그들의 사정을 돌보며 이들이 올바른 신앙을 갖고 죄사함의 은총과 기쁨으로 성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로 하여금 사람 낚는 어부요 함께 자라가는 선한 이웃들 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최근 우리나라와 해외에 안타깝고 속상한 사건 사고가 참 많습니다. 벌써 몇 년이 지나도록 전쟁이 멈추지 않고 민족 간 갈등과 욕심들이 더 많이 드러나는 것을 봅니다. 또 산업재해와 사고로 소중한 목숨들을 너무나 쉽게 잃어버리는 그런 속상함이 있고 안일함도 느껴지기에 더 안타깝기만 합니다. 어느 나라는 또 계속되는 폭염으로 수백 명이 사망하기도 하고 농작물들이 피해를 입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얼마 전 화재에 이어 수해까지 또 폭염과 재난으로 어려움을 연이어 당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람이 지극히 작은 존재이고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금 확인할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삶 살게 하옵소서. 넘어져서 발에 뼈를 다쳐 입원하고 수술하시는 권사님, 온전히 회복되어져서 다시금 걷는 데 불편함 없게 하시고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피곤치 않게 하옵소서. 요양원을 알아봐야 하는 어르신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가족들의 고민도 깊어질 텐데 각자의 어려움 속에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도 주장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드리는 모든 정성과 예물과 마음들 또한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들 모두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에 나아가고자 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입니다. 11장에서도 어제 본문에 이어서 바울이 자기 사도권을 이야기하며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그 거짓 사도들을 너무나 쉽게 용납한 것에 대해서도 책망하는 말을 합니다. 우리 1절부터 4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먼저 1절에서 자기의 사도권을 설명하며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을 용납해달라고 요청하죠. 어제 본문에서 자기 자랑, 자기 칭찬하는 거짓 사도들을 지적했는데 바울 자신도 지금 그와 동일한 방법으로 자기의 사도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 용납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거짓 사도들의 자기 자랑과는 좀 다릅니다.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어제 본문 말씀처럼 주님의 칭찬에 근거한 자랑이라는 점이 거짓 사도들의 자랑과는 좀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자랑이라는 동일한 방법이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이 어리석은 방법을 용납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2절과 3절에서는 참 사도와 거짓 사도를 중매자와 유혹자로 비교하며 설명합니다. 자신의 역할은 참 사도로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정결한 처녀로 그리스도에게 중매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중매한다는 여기서의 뜻은 결합시키다, 함께 맞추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뜻 그대로입니다. 교회의 영적 아비로서 딸이라 할 수 있는 교인들을 남편 되는 그리스도와 결혼시키는 것으로 당시 결혼 풍습으로 쉽게 비유하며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런 결혼 풍습을 말하면서 비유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고린도 도시 안에 음란과 우상숭배 또 술 취함과 방탕이 가득했었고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물론 이런 과거를 다 버리고 청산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옛 습관과 옛 유혹들이 주변에 강하게 남아 있었던 거죠. 과거 태초에 맨 처음 사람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간 사건을 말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침투하여 있는 이 거짓 사도들을 뱀으로 비유합니다. 교인들을 하와로 비유하면서 교인들이 유혹에 넘어갈까 걱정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미혹하다라는 말은 완전히 속이다, 거짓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사탄에 대해서 말하기를 사탄은 거짓말쟁이다, 거짓의 아비라고까지도 표현했습니다. 속이는 행위, 거짓말로 상대방을 넘어지게 하는 것은 철저하게 사탄에 근거한 것임을 주님도 말씀하신 거죠. 그러므로 바울이 지금 여기서 두려워하는 것은 그냥 막연한 어떤 걱정, 그 정도 수준이 아닌 거예요.
맨 처음 사람인 하와가 뱀의 속임에 넘어간 것처럼 내가 사랑하는 우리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거짓 사도들의 속임에 넘어가서 그리스도를 향한 영적 순결과 진실함을 잃어버리게 될까봐 진실로 영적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제 바울은 그렇게 미혹하게 하는 거짓 사도들의 실체에 대해서 밝힙니다. 그들이 어떤 말을 하는가, 그들은 무엇으로 유혹하는가를 말하는데요. 여러분 4절을 보세요. 다른 예수를 전파한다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다른 예수라는 것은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일 뿐이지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라고 말하는 그런 예수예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이지만 부활은 하지 않은 예수. 그러니까 주일날 설명드렸던 것처럼 육신을 따라 아는 수준, 겉으로 들어서 아는 지적 수준, 그 정도 예수님만 전한다는 거죠. 다른 예수에 이어 이제는 다른 영을 받게 한다고 말하죠. 바울은 자유의 영, 기쁨의 영을 말했는데 이들은 인간 지식의 영, 종의 영, 두려움의 영, 이것으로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악한 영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도 강조했거든요. 다른 복음은 없다, 이런 말을 바울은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사도들의 말에 고린도 교인들이 잘 용납했다는 그 어리석음을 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 소중한 자녀들이 거짓 친구들을 사귀고 그들과 너무나 쉽게 어울리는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는 부모들처럼 처음부터 끊어내지 못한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바울은 목자의 마음, 부모의 애끓는 심정으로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의 사도권과 자기의 자랑에 대해 더 본격적으로 말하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5절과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먼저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죠. 여기서 말하는 지극히 큰 사도들은 거짓 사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약간 그들을 비꼬는 말투로 지금 표현한 거죠. 바울은 자기 자신이 경험했던 것, 또 자기 자신의 지식을 화려한 말로 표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6절에 말에는 부족하지만 지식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거죠. 여기서 짐작할 수 있는 게 느껴집니다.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사도들은 사도됨의 기준을 말할 때 말솜씨, 그러니까 수사학을 잘 활용한 설교에 대해서 언급했을 겁니다. 적절하게 웃기고 적절하게 울리고 사람들에게 감동도 주면서 그런 말솜씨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 그 수사학적인 능력, 그것이 사도됨을 가르는 기준이라 말했을 거예요. 바울은 그런 말솜씨나 당시 유행하는 철학으로는 한 인간을 진정한 회심에 이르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 이미 몇 차례 언급해 왔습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말을 못한다거나 설교 능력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상 숭배자들과도 변론하였고요. 수많은 연설도 했습니다. 여기서의 강조점은 뭐냐 하면 거짓 사도들이 자기들의 화려한 말솜씨로만 사도됨을 주장하고 있다는 것이 잘못되었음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이제 7절부터 11절까지는 바울의 헌신적 목양사역을 감당했던 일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며칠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바울이 보수와 어떤 사례도 받지 않고 적극적으로 헌신한 것에 대해서 대적자들이 꼬투리를 잡고 공격을 했습니다. 전문가가 아니니 사역에 사례를 안 받는 거 아니냐? 당신의 설교와 목양과 가르침이 정말로 전문가적인 가치가 있고 전문가적인 소양을 가지고 사역했다면 당연히 보수를 요구하는 것이고 또 당연히 사례를 받아야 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 상식인데 당신이 그것을 안 받는다는 것은 스스로 나는 비전문가야, 나는 가치 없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부정적 시각을 가지고 바울을 공격했던 거죠. 여기 7절을 보세요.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었다고 하죠. 어느 한 사람의 호의가 계속되면 마땅한 것으로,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그런 잘못된 판단과 선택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낮추는 것, 그 사람이 더 희생하는 것은 바로 나를 위함이고 나를 높여주기 위함입니다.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더 낮춰 또 막 함부로 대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거죠. 바울의 태도 기준을 볼까요? 여러분 11절을 보세요.
11절을 보면 하나님이 아신다고 합니다. 그럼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거짓 사도들이 바울과 교인들을 이간질하면서 바울은 너희를 존중한 게 아니야. 오히려 너희를 무시한 거야. 너희에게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지 않는 것도 너희를 무시하는 것이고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야. 그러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이간질을 펼치는 그런 거짓 사도들과 또 그에게 영향을 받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하나님이 아신다고 단호하게 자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일이 설명을 해야 하는 일도 있지만 전체를 놓고 보면 결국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거짓 사도들의 실제적 정체를 말하는데요. 12절부터 우리 15절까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바울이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앞으로도 해나가겠다는 자기 원칙을 먼저 말하죠. 왜냐하면 거짓 사도들이 말하는 대로 끌려다니고 그들의 요구에 맞춰주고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 시작하다 보면요, 결국 자기가 해야 하는 사역도 제대로 못할 뿐더러 거짓 사도들에게 명분만 주고 또 바울과 같은 동급으로 되려고 지금 바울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모든 것을 바울이 알고서 지금까지대로 앞으로도 나는 계속 나의 사역을 해나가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바울을 끌어내리려는 대적자들의 실제적 정체를 밝힙니다. 그냥 막연하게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 이런 수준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누구인지까지 알고 있는 거예요. 실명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그들을 가리켜서 거짓 사도, 속이는 일꾼이라 말하면서 가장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이런 거짓과 속임은 사탄의 대표적 모습이라 말합니다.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자기 모습을 위장하고 거짓으로 꾸미고 모습을 바꾸는 것, 이런 것들이 가장한다는 뜻이거든요. 거짓 사도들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사탄의 종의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조금은 조심스럽지만 이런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해서, 장로라고 해서, 어떤 직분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의 전체 신앙의 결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이 속이는 자로 접근해서 그 직분 하나만 받으면 다 가리워지고 가장할 수 있는 게 돼버립니다. 직분은 교회의 사역을 위해 그 역할을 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그 직분 하나가 그 사람의 신앙 전체, 그 신앙 모두를 대표하거나 완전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들어서 제가 목사입니다. 게다가 담임 목사인데 저보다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대표가 될 수 없어요. 말씀에 대한 간절함, 기도생활, 전도, 봉사, 가르침 훨씬 더 잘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목사라는 이유로 이들 모두보다 제가 앞서 있다라고 감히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물론 목사로서 모두의 본이 되고 교훈이 되도록 앞장서야 하는 어떤 책임과 사명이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 존중도 받고 배려도 받지요. 하지만 그 직분 하나로 제 신앙이 완전하다, 이 직분 하나로 모두보다 우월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지만 늘 부족하고 또 실수할 수 있음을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또 경험이 쌓여져 가면서 나이가 또 들어가면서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겠죠. 능숙해져 가겠죠. 매일매일 그렇게 담임 목사로서 가져야 할 어떤 책임성, 어떤 결정 사항들, 목양과 어떤 신앙의 지도, 이런 사역적 역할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본래 신분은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 어떤 직분도 본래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입니다. 거룩함을 위해서 매일매일 애쓰고 살아가야 할 성도, 그리스도인이 우리의 원래 모습인 거죠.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 생활을 해나가면서 또 동시에 목사로서 직분자로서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거룩성, 이 시대 가운데 신앙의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고민하고 또 당회와 논의하면서 교회 사역과 또 신앙의 경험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돕는 것, 그리고 말씀에 근거하여서 교훈하고 가르치는 것이, 그것이 저의 직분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한 올바른 연구와 또 해석, 적용이 정말로 중요하겠죠. 계속 말씀에 대해서 점검하고 노력해야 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책임이 저한테 있는 거죠. 20년 전, 30년 전, 심지어 50년 전, 60년 전에 시대적 사명으로 주신 앞선 세대의 신앙 고민과 말씀 적용이 있었겠지요. 그럼 이제는 지금 세대에 주시는 교회의 사명과 또 변화하는 시대에 갖추어야 할 교회의 사명을 재정비하고 성도들의 삶을 계속 축복하고 견고히 하는데 지금의 리더십들과 함께 세워나가야 할 것들이 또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50년 전이나 60년 전이나 10년 전이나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며 도전해야 하는 곳인데 그게 멈추어 버리면 그때부터는 교회가 자정 능력과 도전 능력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죠.
바울은 지금 자기가 꾸준히 복음을 증거하면서 겪게 된 수많은 어려움과 그럼에도 이 복음 증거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한 내용들을 말하면서 자기 경험을 자랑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보면 사람들이 하는 자랑으로 자신을 표현하기를 나도 히브리인이고 나도 아브라함 후손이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수고를 넘치게 했고 옥에 갇히기도 하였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복음을 증거하러 다니는 길에서 강도의 위험, 강과 또 시내와 광야와 바다의 위험도 경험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이런 자기의 희생과 수고들에 대해서 쭉 말하죠. 거짓 사도들이 자기들을 자랑하고 칭찬하는 것으로 바울 자신도 동일하게 자랑해 보면서 이렇게 많다는 겁니다. 그 어느 것 하나 거짓 사도들에 비해서 모자랄 게 없다는 거죠. 그 중에 저는 28절, 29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29절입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그러니까 앞서 설명한 수고보다 교회 생각을 더 많이 했다는 거예요. 교인들의 아픔, 교인들의 눈물에 내가 함께 아파였고 걱정될 만한 다툼과 교인들 사이의 분쟁 때문에 내가 마음이 고통스러웠고 염려가 되었고 성도들이 약해지고 또 성도들이 상처받으면 또 넘어지면 함께 애타는 그런 바울의 목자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게 목자의 책임이고 목자의 부담이고 목자의 본질적 고난입니다. 기뻐하는 것도 즐거워하는 것도 참 많이 있지만 죄에 빠지거나 상처받아 방황하거나 속상한 상황들을 볼 때마다 그 모든 게 마치 내 책임처럼 느껴지고 내가 기도를 덜해서 그런 건가? 그런 괜한 자책감이 들거든요. 우리 목장장님들 또 우리 부서장님들 팀장으로 그렇게 마음 아파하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 연락하고 챙기고 위로하고 격려해봐서 알잖아요. 이런 마음으로 섬기고 수고하는 모습 볼 때마다 같이 마음 아파하고 또 같이 즐거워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 동역자처럼 여겨집니다. 우리 같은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많이 있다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또 감사함이 되는 겁니다. 오늘의 이 말씀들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요, 거룩한 성도로서 살아가기를 힘쓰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받은 직분과 또 내게 받은 사명과 역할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되 목양에 동참하는 모든 일꾼들을 위해서도 특별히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장 임원들, 목장장님들, 그리고 교회학교 선생님들, 부서와 또 팀의 임원들, 남녀 선교회 임원들, 사람을 챙기는 그 모든 목양의 일꾼들을 위해서 이 시간 좀 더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과 목양의 책임을 앞장서서 지고 있는 목회자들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